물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빛과 렌즈 저랑 이제 학습한 요일들 쭉 보이시죠? 날짜들 빛과 렌즈까지 학습을 했고 이제 요번 주부터 전기의 이용 들어가거든요.
네.
근데 전기의 이용 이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교재를 한번 쭉 살펴보고 우리가 용어 체크부터 먼저 했어요. 왜냐하면 어머니 딱 봐도 좀 용어가 어렵죠.
네.
그쵸? 그래서 이 전기 부분에서, 전기 이용 부분에서는 용어가 헷갈리게 되면 문제 자체를 풀 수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용어에 대해서 한번 먼저 오늘은 체크하는 시간 가져봤고요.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물리에서 전기의 이용하고 에너지의 생활까지 학습하게 되면 이것도 역시 중학교 2학년 때 또 다시 이 내용을 기반으로 돼서 중학교 내용 다시 학습하게 돼요, 어머니.
음,
자, 그리고 지구과학 아이들이 많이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편이라서 딱 보기에도 지금 학습량이 굉장히 많아요. 그쵸. 그래서 지구과학도 지금 저랑 굉장히 많이 복습을 했는데 쉽지는 않아요.
네.
이게 눈에 보이는 이제 그런 개체가 아니잖아요. 태양계 자체가 우리가 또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없고 직접 이렇게 좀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없는 그러한 공간이기 때문에 아이들 많이 어려워해요. 그래서 이 부분 복습 좀 많이 했고요. 이거 역시 중학교 2학년 단계에서 태양계 과정으로 넘어갈 때 학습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. 지금 생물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재미있어하고 쉬워하기도 해요. 특히나 이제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과 직접 연결된 부분이라서 아이들이 좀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되기는 하거든요. 근데 또 이것도 여러 가지 뭐 호흡기관이나 배설기관이나 감각기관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부분이라 그 부분을 좀 낯설어 하긴 했지만 그래도 잘했고요. 요거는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생물의 다양성에 대해서 학습하게 돼요.
아, 네.
네네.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영역별로 이제 나눠서 설명드리는데 각 부분이 나중에 중학교에 올라가서 어떻게 좀 연결이 되나 궁금하셨잖아요, 어머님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 좀 해소해 드리려고 설명드렸어요, 어머니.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